성공적인 소프트웨어의 개발을 위한 열쇠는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이 실패하는 주요 원인은 개발자, 관리자, 발주자 등 이해관계자들이 소프트웨어 개발 진행 정도를 각기 다른 관점으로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전반의 과정을 이해관계자 모두가 쉽게 공유하기 위해선 일정 체계나 툴이 필요하지만 비용, 시간 등의 여러 여건상 구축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이를 위한 해결책으로 체계적으로 통합된 가이드를 제공하고자 개발된 모델이 Software Visualization입니다. Software Visualization은 소프트웨어 개발의 목표에 따른 진도를 시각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실증적 모델입니다. 각 단계별로 발생하는 데이터를 시각화함으로써 개발 전반의 상태와 원인을 이해 당사자들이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Software Visualization은 소프트웨어 개발 목표를 지표화하며 개발된 것이 목표와 일치하는 것인지를 검증하여 지속적으로 피드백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Software Visualization은 목표를 수립하는 계획, 시스템 기반으로 실질적인 개발을 진행하는 수행, 시각화를 통한 검증의 세 과정이 유기적으로 반복됨으로써 개발 전반의 단계를 관리합니다. 계획 단계에서는 개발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개발 과정, 품질 검증, 결함 수준 등의 관리 지표를 Software Visualization 가이드에서 정의한 지표에 따라 명확히 설정합니다. 수행 단계에서는 이해관계자들이 시스템을 통해 개발 전반의 단계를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공유, 관리합니다. 예를 들어 발주자가 Redmine에 요구사항을 등록하면 개발자는 Eclipse를 통해 요구사항을 확인하여 개발하고 개발한 내용을 Subversion에 반영하여 변경 이력을 공유합니다. Subversion에 반영된 소스 코드는 Jenkins를 통해 정해진 일정에 따라 자동으로 build 및 테스트됩니다. 검증 단계에서는 개발된 내용이 목표에 맞는지를 검증하고 차이점을 한눈에 확인하여 피드백할 수 있는 모니터링 기반을 제공합니다. 검증의 기준은 계획 단계에서 수립한 목표이며 주로 Jenkins를 사용하여 모니터링하게 됩니다. 개발자는 필요한 요구사항 변경 이력들을 확인할 수 있으며 발주자는 실시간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 지속적인 프로젝트의 목표 대비 수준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소프트웨어 개발 전반의 품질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visualization은 소프트웨어 공학 지식이나 기반이 부족한 상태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으며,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개 소프트웨어 도구를 적용하여 설계되어 소프트웨어 관리 도구가 필요한 기업들은 누구나 비용적 부담 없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visualization의 적용을 통한 소프트웨어 개발 품질 관리는 소프트웨어의 비가시성을 극복하여 전 과정을 파악함으로써 성공적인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해 나아가는 유일한 방안이 될 것입니다.
소프트웨어 visualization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가이드는 소프트웨어 공학센터 홈페이지 www.software.kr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도구 및 적용 방안에 대한 문의는 소프트웨어 공학 기술팀 송원민 책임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